안녕하세요, 쭌이오빠예요. 첫 번째 영상을 드디어 올리게 됐네요. 각설하고 시작할게요. 오늘 준비한 요리는 치킨무 깍두기입니다. 음식 버리면 아깝잖아요. 치킨무 4팩을 준비했고요. 국물 좀 버리고 올게요. 우선 큰 믹싱볼에 치킨무를 전부 담아주세요. 치킨무 담다 보니까 국물이 많이 남아있더라고요. 국물이 많이 남아있으면 김치 국물이 많이 생기니까 국물은 완전히 제거해주세요. 저도 국물 더 버리고 올게요. 다시 믹싱볼 준비하고요. 치킨무를 담아주세요. 이제 위생적으로 장갑도 껴줄게요. 장갑 끼고요. 양념을 하나씩 넣어줄게요. 우선 마늘 넣고요. 설탕도 솔솔 뿌려 넣고요. 마지막으로 고춧가루 다 때려 넣고요. 이제 마구마구 섞어주세요. 계속 섞다 보면 깍두기 색이 나거든요. 그때까지 골고루 섞어주세요. 계속 섞어주세요. 섞다 보니까 발색이 좀 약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고민했어요. 고춧가루 더 넣을까 말까. 고춧가루 티스푼으로 한 스푼 더 넣어줬습니다. 그리고 계속 섞어주세요. 깍두기가 이쁘게 될 때까지 섞어주세요. 계속 섞어주세요. 어때요? 참 이쁘죠? 다시 보여드릴게요. 역시 이쁘죠? 이제 완성된 깍두기를 이쁜 용기에 담아보겠습니다. 저는 냄새가 전혀 배지 않는다는 유리그릇을 준비했어요. 주변에 흘리지 않게 조심조심 담아주세요. 양념 한 방울도 아깝지 않게 싹싹 쓸어 모아 담아주셨으면 합니다. 마지막으로 습관적인 깨뿌리기를 시전하세요. 맛있어 보이도록 골고루 뿌려주세요. 맛을 보시면 그냥 달달하고 아삭아삭한 그런 깍두기예요. 하나 더 먹어봤는데 맛있어요. 레시피는 마지막 장면에 올려드리고요. 뚜껑 닫고 마무리할게요. 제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럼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. 지금까지 쭌이옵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.